할렐루야. 이월 구일 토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금하지 말라 라는 말씀 주간이었습니다. 금해야 될 것이 있고 금해야 금하지 말아야 할 말들 그리고 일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금하고 예수님을 금하면서 살아갑니다. 어릴 적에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금하는 것이 아니라 모르는 것입니다. 몰라서, 아니 알 수 있는 단계가 아닙니다. 어린아이가 말을 못하듯이 진리를 추구할 수 없는 때입니다. 근데 성장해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스스로, 진리를 스스로 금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한번 부르지 못하고 감사하다, 사랑한, 사랑합니다. 그리고 회개합니다. 자신의 죄를 자복하는 말도 한번 하지 못하고 삶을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이 인생은 자기의 것이라 생각합니다. 내 것이다. 내 인생이니까 내 마음대로 살 것이다 라고 하는데 알고 보면 자기 인생이 아닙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라고 하겠지만 이 세상의 만물 또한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셨을 뿐이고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지 우리가 창조한 것이 아닙니다. 산도 들도 땅도 우리가 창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희들은 이때 살다 가도록 하라. 그래서 죽을 때 아무것도 못 가져갑니다. 가져가는 것은 자기가 살아온 삶입니다. 이 세상의 것은 그 어떤 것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왜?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삶 또한 우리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하다 보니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결국 하나님 계신 곳으로 가야 하는데 이 세상에 구천을 떠도는 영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불쌍, 불쌍합니다, 불쌍합니다 하겠지만 불쌍한 것이 아니라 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채찍질을 하시는 겁니다. 야단을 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깨닫지 못해도 시간이 지나서 깨닫고 사람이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야, 인간처럼 살아간다. 저 녀석 예전에 거의 망난이었는데 와, 지금 부지런한 삶을 성실하게 살아가네. 인생이 변화되듯이 영들 또한 변화가 됩니다. 변화를 맞이합니다. 천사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발걸음을 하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고 계십니다. 근데 살아생전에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은 죽어서도 다음 생에서도 받아들이지 못하면 스스로 자신을 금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섬겨야 너 지금 인생 지옥인데 그곳에서 나온다 라고 하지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고집부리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괴롭고 고통스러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더 욕하는 사람들이 부직이 있습니다. 영의 세계가 그렇습니다. 지옥 같은데 회개하는 자가 있는 반면에 끝까지 우기는 영들, 놀라운 일들입니다. 스스로 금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 많은 인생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인생을 살고 싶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 싶지 않습니까? 예배드리는 삶, 찬양하는 삶, 기도하는 삶, 그리고 내 죄뿐만 아니라 형제의 죄까지 회개를 올리는 기도, 대신 빌어주는 기도, 죄를 사하는 기도, 그런 삶을 살고 싶지 않습니까?
이러한 인생은 인생 한 칠십, 그러니까 해가 질 무렵, 인생의 해가 질 무렵에 이러한 사실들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젊었을 때 이것을 믿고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정말 축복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보고 벼락부자가 되었다, 로또를, 로또가 당첨되었다, 그러면 야, 복받았다, 야, 저 사람 복받았다 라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다, 부럽다 라고 하는데 천사들이 제일 부러워하죠. 정말 대단하다. 저 땅에서, 흙수저에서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고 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면서 살아가고 있다. 와, 저들은 대단한 자들이야. 진짜 복받았다. 천사들이 인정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수종을 드는 겁니다. 거기에 그 자그, 자기들이 <laughs> 보기에 대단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꾸준하게 진심으로 경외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이루어진다라고 합니다. 기도하면 이루어진다. 마음만 먹어도 이루어진다. 와, 말이 씨가 되네 라고 하는데, 그래서 삶 속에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기도하는 마음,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외치는 이러한 말들이 얼마나 고귀한 줄 아십니까? 별거 아닌 것 같죠? 천사들이 고개 숙입니다. 천사들이 보호합니다. 천사들이 기뻐서 춤을 춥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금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복신앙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복받기 위해서, 복받기 위해서, 잘 되기 위해서. 근데 그 복을 받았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합니다. 복받고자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복을 받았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냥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이 끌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냥 하나님을 믿으니까 편안하고 좋고 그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습니다. 이러한 마음들, 참으로 고귀한 마음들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그 마음을 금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하시는 섭리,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말씀은 육천 년 전의 말씀입니다. 그 전의 말씀은 모릅니다. 알 길이 없습니다. 어떻게 알까? 역사는 동시성이라고. 육천 년 전에 이 말씀을 하셨다면 예전에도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두루 살피시느라 사람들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려고 늘 주신 말씀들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 때, 노아 때, 그리고 아브라함 때, 이삭 야곱 때, 요셉 때, 그리고 모세 때, 여호수아 때, 전쟁이 많을 때는 그때 필요한 말씀을 주셨고, 죄악이 가득할 때 죄악을 피해갈 수 있는 그 시대 말씀을 주셨고, 용서받을 수 있는 말씀을 주셨고, 항상 하나님은 진리로 이 세상을 다스렸습니다. 그 말씀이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거부하면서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조차 마찬가지입니다. 자기의 마음, 자기의 감정이 중요하지 진리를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 말씀을 주셨다. 안 받아들입니다. 믿지 않습니다. 선지자들 또한 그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가 되는 겁니다. 거짓말장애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당대 그리스도 메시아를 만난 제자들 또한 마찬가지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은 제자들이 많습니다. 가다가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상처를 통해서 진리를 거부해버렸습니다. 진리를 멀리합니다. 근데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하늘로부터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 그리스도의 피를 받은 사람들은 거부하지 못합니다. 거부하는 것 같은데 마음속으로 여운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때 내가 저 말씀을 듣고 큰 은혜를 받았지. 내가 정말 큰 은혜를 받고 삶을 살아갔지.
놀이터에서 어린아이가 어린아이가 놀이터에서 하루 종일 놀았습니다. 근데 성장해서 보니까 그 놀이터 어때요? 이해가 안 갑니다. 내가 어떻게 여기 모래밭에서 놀았을까? 철봉에서 하루 종일 매달려서 어떻게 놀았을까? 집에 가기 싫다 그러고 엄마한테 야단 맞아가면서까지 어떻게 해서 내가 이곳에서 그토록 놀았을까? 지금은 놀라 해도 놀 수가 없는데. 바로 사람은 살아가면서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열심히 놀아라, 성장해라, 보호해 주는 거예요. 만약 다른 곳에 돌아다니고 했더라면 보호를 받지 못하는 겁니다. 그 놀이터가 자기 자신을 보호해 준 겁니다. 거기에서 영혼육이 보호를 받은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셨는데 인생을 살다가 사람들은 다 거부해버립니다. 헛되고 헛되도다 해버립니다. 헛되다. 내가 왜 거기서 신앙생활을 했을까? 그리고 거기에서 배운 진정한 진리 가르침을 다 거부해버립니다. 그런 사람들도 부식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그토록 은혜를 많이 받고 자신의 삶이 보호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사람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큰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원수시합니다. 자기는 피해를 입은 것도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등달아서 사람을 욕하기 시작합니다. 사람은 그렇습니다. 근데 그 반면에 피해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쪼개고 하나님의 뜻을 쪼개며 옳고 그름을 따지고 정확하게 쪼개어서 하늘을 섬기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정말 축복받은 자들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금할 것이 있고 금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진리를 금하게 되면 내일은 없습니다. 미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영생이 보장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결국 가다가 또 바뀌니까 그렇습니다. 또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거부하면 어떠한 삶이 펼쳐질지 참으로 불쌍합니다. 그러나 반면에 금해야 될 것을 정확하게 구분하고 금하지 말아야 될 것을 정확하게 구분하는 사람들은 정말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돈 많은 것이 행복한 것이 아니라 그러한 진리를 구분해서 받아들이면서 살아간다는 사람들, 정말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진짜 축복받았습니다. 건강보다 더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리를 거부하지 않고 진리를 받아들이는 삶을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섭리 속에 거하는 섭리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 은혜 정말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영원무궁토록 금해야 될 것을 금하게 하시고 금하지 말아야 될 것은 금하지 말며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